부탁드립니다.
많이 해봤어. 많이 해봤어.
자, 점수 2점 차고요. 경기 빡빡합니다.
네.
어썸은 3-2를 들고 나왔고 하피이글은 2-3.
아, 여기 3쿼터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어썸 앞선 저 0번 선수가 많이 올라와서 수비해줘요.
그러면 또 이 뒷라인이 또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열리죠. 3-2는 어쩔 수 없이 아직까지 3점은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 에어가 났어요.
오, 붙이네요.
어썸 one two. 좋아요.
오, 네, 오펜스 나올만 했어요.
아, 오펜스네요.
완전히 스스로 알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일단 박성준 선수, 네, 저돌성은 좋았는데 하피이글이 루트를 완전히 읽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좋아요, 0번. 아, 유파울.
그러니까 이 3-2 수비에서 저렇게 0번처럼 신장 좋고 피지컬 좋은 선수가 이게 압박해주면은 작은 가드들이 이게 당황할 수 있거든요.
당연하지. 자유투잖아.
맞습니다.
자유투 너무 선수 교체 다 끊어지 마. 선수 교체 준비해야 되니까.
또 저 선수 또 속공도 잘 미는 선수 같아요.
이게 다 들어가야 돼.
네, 아까도 보니까 본인이 직접 들고 뛰어서 마무리까지 시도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저 선수를 앞선 저기에 넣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기 중간에 상관없고 시작할 때는 끝날 때야. 자유투
맞죠?
어썸에서도. 네, 구력이 있는 팀인데.
맞죠?
자유투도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네, 6파울이 불렸고 1구 들어갔습니다.
하나 더.
저 선수가 이제 저렇게 해주면 이제 하피이글 입장에서는 계속 신경이 쓰일 거란 말이죠.
체크해야 돼. 안 했어?
네, 그러니까 지금 하피이글도 3-2를 3대를 많이 안 해봤다면 이게 이제 수비가 이제 깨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이거를 선수 교체 공부하니까 여기 작전 타임
맞죠?
근데 교체를 가져가네요.
길게 한번.
뭔가 변화가 있을지.
여보세요?
3-2를 깰 때는 진짜 90% 좋은 슈터들이 배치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슈터가 몇 명이 있느냐 그리고 누가 터지느냐 관건이 될 수 있는데 일단 교체를 단행했습니다.
아니, 여기 가드 게스트 한 명만 구해달라고 전화.
구경 선수 완벽하게 빼줬고요.
아, 좋아요.
다시 한번.
아, 아쉬웠어요. 근데 시도가 너무 좋아요.
오. 일단 어썸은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농구 하는 느낌입니다.
네.
네, 하피이글은 반대로 잘 안 되는 느낌이 좀 있고요.
어썸의 0번 박성준 선수가 지금 키 플레이어 같거든요.
네, 지금 공수에서 활약이 좋아요, 0번. 자, 여기에요. 여기로 공이 들어간 다음에 시작하는데 할 데가 없어요.
네, 좁아요.
네, 그러니까 박성준, 구교원 선수들이 노련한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건 아쉽네요. 영리하게 뜯어냈어요.
거의 사실상 다 한수비였거든요, 방금.
네, 이거 그냥 90% 됐는데 수비가.
네, 마지막에 툭 쳐서.
네, 1번 최인영 선수.
아, 잘
양팀 벤치 마스크 쓰세요.
한국
양팀 벤치 마스크 쓰세요.
코리안 자유투 뱅크 샷.
네, 뱅크 샷.
한국에서만 볼 수 있다는.
이거 왜 안 들려오나?
한 번 더.
아, 안 좋았어요.
어썸 7번. 어썸 7번 마스크 쓰세요. 어썸 7번.
어썸 7번.
어썸! 마스크 쓰세요!
아, 됐어, 됐어. 저 할게. 소리가 짜지 마.
아, 리바운드. 아이고, 첫 패스가. 아, 2번 선수 리바운드 잘 해놓고 첫 패스가 턴오버예요.
저거는 근데 1번이 미리 찾으러 가줘야 되는데 안 가준 문제도 있어요.
어썸 7번. 마스크 쓰시라고요.
아, 양팀 다 3점 찬스는 나고는 있지만 들어가진 않아요. 아직까지. 하피이글 속공!
원투, 좋아요.
저런 그 손 넣는 파울들이
내 손 여기 있어. 이게 콜해주고 푸시가 나온 다음에 이거 왜 가고 잘
네, 굉장히 가슴 아픈 파울이거든요. 맞습니다. 굳이 안 넣고 그냥 달고 떠줘도 사실상 메이킹이 엄청 좋은 선수들이 아니면은 저기서 그렇게까지 확률 높은 슛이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 안 해? 이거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자기 팀이니까 선수 교체 잘
저기서는 부응 떠서 세로 수비 딱
네.
되려는 다 흘려.
해주면은 좋았을 텐데 저도 저거 못하거든요.
아, 아직 안 되십니까?
네, 저도 힘들거든요.
야, 빨리 끝내고 가려고 하지 마. 노는 게 아니야.
아, 이게 나이를 먹으면은 저렇게 못해요, 이제. 다리가 안 가거든요. 그러면 됩니다.
아하. 나이를 먹으면 해결이 된다.
네, 나이를 먹으면은 해결이 돼요. 욕을 많이 먹다 보면 해결이 좀 되죠.
욕 많이 먹긴 해요.
아, 많이 먹겠죠. 감독 입장에서 저런 파울하면 짜증 많이 나거든요.
어? 아니.
아, 다시 한번 코너. 아, 확실히 박성준 선수가 키 플레이어입니다.
네.
핸들링 불안하고요. 아우.
지금 보면 박성준 선수가 거의 다 모아주고 빼주는 역할도 해주고 쏴줄 때 쏴주고.
뭐 먹을래? 음료수 먹을래?
확실히 키 플레이어 역할 하고 있습니다.
커피 먹을래? 어? 야, 너는 음료수 먹을래? 커피 먹을래?
반면에 이 하피이글의 키 플레이어 24번. 아, 방금도 그러니까 이재현 선수 키 플레이어 같아요.
3번 스틸이에요.
그래서 이재현 선수한테 볼을 몰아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지금.
25번 스틸.
좋습니다, 이재원.
좋아요.
오, 이걸로 and one 할 뻔하네요.
이전 선수가 기술이 좋다 보니까 계속 손이 들어갈 수밖에
네.
검정색 23번 스틸이었고 흰색 25번
없는 그런 느낌이죠.
딱 봐도 상체도.
스틸이었고.
아, 타임아웃.
아니야, 아니, 개인 파울이 올라와서 이분이 얘기해 줄 거야. 3개 이상부터. 그때 얘기해 줘. 작전 타임이면
지금 공중 3분.
내가 나중에는 여기 잡아야 돼.
블랙 작전 타임이야.
바꿀까요, 지금? 그게 더 편하죠.
시간 체크해놨죠?
네네네.
치는 게 내가 해줘야 돼.
이거 체크 안 하면 한 두 팀 자리에 부른 적 다 안 불렀는데 왜 다 불렀냐고 지랄하는 게 있어서. 이거 왜 다 있어?
아.
저 YBC 연습 연습한 적 없지 않나?
뭐? 자리 바꿔.
YBC 아니야?
아.
오!
제가
오, 들어옵니다.
나이스합니다.
네, 들어와요. 네. 핀셋.
전혀 고려하지 않으셨던데 전혀 기억하지 않아요.
네. 아, 선생님 핀셋 또 잊어버리셨습니까? 잠깐만. 아, 여기 있네요.
네, 아.
네가 원래는 시간이 있어야
골랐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되는데 시간이 없네.
원래는 이거를 한 30분 이거
운명의 혜택을 한번 누려볼까요?
시간만 기억하면 되거든.
좋아요.
채팅창에 마이크 들어오는지 좀 한번 확인 좀 해주십시오. 보시는 분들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아, 이재현 선수 오랜만에 슛을 던져서 그런가요? 자유투 1구 미스했고요.
드디어 이거 산 보람이.
네, 마이크를 사온 걸 이재현 선수.
네.
네, 자유투 성공. 네, 점수 1점 차 9대8입니다.
잘 나와?
네.
네, 마이크 드디어 나옵니다.
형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자, 다시 공격이 좀 빡빡해. 아, 이찬 선수 발 빠르고 좋은데 발이 끌렸어요. 트래블링. 자, 이렇게 되면 하피이글 이제 기회가 옵니다. 분위기 넘어오는 타이밍이죠, 이때가.
맞습니다.
네, 상대가 턴오버를 하기 시작했고 본인 에이스가 자유투 한 골 넣었고.
그리고 또 0번 선수가 지금 빠졌어요.
네네.
저거 트래블링이야.
아, 트래블링성 있었는데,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분위기가 다 사라지는 거죠.
시간 모르겠으면 해야
다시 턴오버.
네.
아, 이게 분위기 싸움인데 초반에는 뭐 분위기 한 팀이 딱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맞아요. 또 농구란 스포츠가 신기하게 1, 2쿼터 아무리 앞서도 네, 2, 3쿼터 또
그렇죠? 아, 계속되는 턴오버. 양팀 연속해 3개째 턴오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루키의 묘미죠.
맞죠.
네.
누가 누가 턴오버 잘하나 대회.
네.
오우.
절었어요. 이것도 턴오버성 있었어요.
맞죠?
지금 많아요, 지금 턴오버성 플레이들이. 네, 원큐 안 들어가고요. 아,
이럴 때일수록 어썸이 급해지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에이스가 누가 있느냐. 자, 구교원.
구원이 에이스가요? 아.
오, 줘야죠.
해야 돼요.
안 줬어요. 그냥 밉니다. 본인이 밀어요.
1, 2, 어우!
아우, 아우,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머리를 감싸주시는 플레이.
네. 아, <laughs> 저는 올릴 줄 알았거든요.
아, 이거 아쉽네요.
안 자르
네.
네, 아쉬워요. 이거는 올랐어도 된다고 봤는데.
바꿔야 돼. 안 자르 다.
있지 모르겠지 1, 2 했는데 갑자기 카메라 앵글에서 사라졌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양 팀이 그러니까 이게 지역방어를 못 깨는 전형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쟤는 또 누구야? 야, 쟤는 누구야?
수비는 되는데 공격이 안 되는.
맞죠? 네, 수비 되는데 공격이 안 되는. 지금 59초 남았는데 점수 여전히 9대8. 아, 이 쿼터 득점이 거의 없어요, 지금.
형!
이 쿼터 득점이.
상찬이 형! 누군가 좀 물어봐줘. 제.
네. 아, 벤치에 앉아있다가, 아, 자유투까지 안 들어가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뭐 후반전에 승패는 당연히 갈릴 것 같은데, 이제 양팀 다 지역방어 어떻게 깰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피이글 감독님 외에는, 아, 그 선수 아니면 내보내세요. 저 선수 내보내셔야 돼요.
네. 10대 8, 2점차.
네, 나가세요. 아니, 유니폼이라도 입혀놨으면 어떻게 되는데, 안 돼.
아, 약간 어수선합니다. 아, 공 들어갔고요, 하이에. 아, 저기서 이제 한 바퀴 돌면은 다시 만들어야 되죠?
맞죠?
아, 못 던져요. 네, 못 던져요. 오, 링 안 맞았어요?
플레이죠, 플레이요, 플레이요.
아, 25번 박상대 선수.
잘했어.
열정은 좋았는데.
시도는 좋았어요.
네, 뭐 지금 공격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전적으로 공격 리바운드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아요.
맞습니다.
자, 이찬 선수가 다시 리딩.
아까 0번 선수 빠지고
아니, 저 여자애는 나가라는데 왜 자꾸 저기 저러고 있는 거야?
네. 오, 어려운 터닝. 공격 리바운드 나왔죠?
나와야죠, 나와야죠.
안 던져도 돼요. one shot 하면 됩니다. 공방은 24초예요. 아, 제 말을 들어줬나요? 너무 오래 들고 있어요. 너무 오래 들고 있어요.
오래 좀 안 좋은데요.
아,
내보내라고. 아니, 내보내라고.
오, 마지막! 아, 아쉽네요.
그러니까 나가라고 해. 다음 경기 아까 저거, 야, 심판하고 운영진 아니면 다 나가라고 해. 그 다음에,
네, 1쿼터 10대 8로.
어썸이 앞선 가운데 2쿼터 종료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